예, 구독자 여러분, 정말 빅뉴스를 들고 오늘 제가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요, 의정부 신곡동인데요. 실내 평수가 넓은 쓰리룸인데 일억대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제 뒤에 보이시는 이 건물인데 앞쪽으로도 버스라든지 교통편도 정말 좋고요. 초등학교도 바로 옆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의정부 신곡동 인프라 좋은 거 다들 아시죠? 이렇게 필로티 주차 공간은요, 각 세대마다 한 대씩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이 현장은 정말 말 그대로 원가 분양하는 현장입니다. 요즘에 쓰리룸인데 일억대가 어디 있습니까? 정말 빅 이벤트처럼 혜성같이 나타난 오늘의 현장이니까요. 빠르게 오셔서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해 보신 거 어떨까요? 인프라 좋은 오늘의 집 지금 만나보러 가실게요. 구독자 여러분, 제가 오늘의 집 보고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실내 퀄리티도 정말 좋은데 오늘의 집은요, 일억대입니다. 일억대. 아니, 요즘에 신축으로 쓰리룸이 일억대인 현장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요, 오늘의 현장은요, 그 불가능한 게 현실로 이루어진 집입니다. 지금부터 샅샅이 만나보실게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집은요, 빨리 오셔서 보시지 않으면 후회할 집입니다. 정말 괜찮거든요. 전실 공간 대리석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뭐 가족분들이 이용하신 데는 전혀 무리가 없고요. 벽체도 벽지가 아니라 깔끔하게 타일 마감되어 있고 일괄 수동 스위치도 잘 들어가 있어요. 신발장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볼도 넓고요. 안쪽에 들어가는 깊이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가족분들 신발 잘 정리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에 실내 구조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연출되어 있습니다. 바닥 전체적으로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모서리에 테두리 같은 경우도 원목 느낌이 나는 그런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실물을 보시면 더 마음에 드실 것 같은데요. 실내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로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공간은 우리 집 메인 욕실이에요. 아니, 일억대에 이렇게 파티션까지 시공이 되어 있는 게 말이 돼요? 근데 오늘의 집은 말이 됩니다. 안쪽에 샤워 공간도요, 충분히 여유롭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유리 거울장도요, 큼직하게 넣어드렸죠. 선반 공간과 세면대 변기도요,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게 짬새게 잘 집어넣어 드렸어요. 바닥도요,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와, 이 집 정말 괜찮습니다. 일억대로 이런 집 사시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오늘 집은요, 생애 최초 입주금이 삼천이에요. 다음은 우리 집 이 번 방 보여드릴게요. 정말 저 이 집이 마음에 들어서 계속 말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방 사이즈까지 정말 좋습니다. 창가 폭은 삼천오백이십에 이 벽체 사이즈는요, 열자가 넘어갑니다. 삼천이십이나 된다고요. 무조건 이 집은요, 빠르게 오셔서 좋은 층, 좋은 호실 가져가셔야 되는 집이에요.
아니, 일억대 빌라인데 사이즈가 이렇게 정말 좋다고요? 정말 제가 마음을 뺏겼어요. 주방 공간은요, 어머님들이 보시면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공간인데요. 여기에 식탁 등이 있습니다. 지금 디피는 이렇게 조그맣게 식탁 갖다 놨는데요. 여기는요, 사 인용, 여기까지 하면 육 인용 식탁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자리 만들어 드렸고요. 냉장고요, 일억대 빌라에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간다는 사실 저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만들어져 있어요. 냉장고와 이어지는 라인에 이렇게 싱크대 공간은 기역자인데요. 공간이 여유롭기 때문에 어머님들 음식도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상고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가스 배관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인덕션 사이가 불편하신 분들은요, 가스레인지로 바꾸셔서 이용하셔도 됩니다. 싱크볼도 큼직하고 깊숙한 사각대형 싱크볼로 만들어 드렸고요. 제가 집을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집은요, 정말 좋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게 되네요. 일 번 방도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일 번 방까지 사이즈가 정말 좋은데요. 어, 여기다 붙박이장을 하시면 되는데, 붙박이장은요 열두 자가 넘게 설치하셔도 공간이 조금 남거든요. 사이즈가 얼마냐고요? 삼천칠백십. 그러고도 패밀리 침대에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이 창가 폭만 삼천육백사십이나 됩니다. 정말 이 집은요, 놓치시면 후회하실 것 같아요. 세컨 욕실도 만나보실게요. 와, 일억대 신축 빌라에 세컨 욕실까지 컨디션이 좋은 집은 오늘 집밖에 없을 것 같아요. 사이즈도 정말 좋습니다. 정사각형 구조 되어 있는데, 어, 샤워도 충분히 이 앞쪽에서 하실 수가 있고요. 어, 벽면을 봐주세요. 대형 유리 거울장에 선반 공간도 정말 넉넉합니다. 이 정도면요, 어, 의정부에서는 보통 분양 금액이 삼억이 요즘에 넘어가고 있거든요. 저는 집을 보여드릴 때 좋은 점과 안 좋은 점을 다 같이 말씀드리는데요. 솔직히 이 집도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요, 원가 분양이기 때문에 모든 게 다 이해가 <laughs> 되는 현장입니다. 삼 번 방 만나보실게요. 아니, 이 집은요, 원가 분양인데 일, 이, 삼 번 방 사이즈가 다 좋네요. 이 삼 번 방의 창가 폭 사이즈는요, 삼천사백칠십이 넘어가고요. 반대쪽 벽체 사이즈는요, 이천오백이십입니다. 와, 진짜 사이즈 정말 좋죠. 저 같으면 이 집 바로 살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도 보여드릴게요. 야, 제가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 다용도실까지 사이즈가 정말 좋은데요. 보일러실 겸용이거든요. 보일러 일 등급 대성 S라인 친환경 condensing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이 벽체는요, 탄성 코팅까지 되어 있어요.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건 물론이고요. 반대쪽에는요, 제가 항상 공식처럼 말씀드리지만 선반 수납장 충분히 깊숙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짜실 수가 있어요.
오늘 집은요, 빠르게 오시는 만큼 돈 버는 집입니다. 다음은 우리 집 거실이에요. 거실 폭은 그렇게 넓진 않아요. 이천팔백 구성되어 있는데, 근데요, 이 소파홀은요, 보이시는 것만큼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놓으실 수가 있고요. 이 벽체 마감도요, 정말 요 정도면요 고급스럽다 제가 말씀드리거든요. 고급스럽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천정 띄움 시공도 되어 있는데 큼직하죠. 엘이디 등도 사이즈가 작지가 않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시동이 켜져 있는데 모든 실내 공간이 다 시원합니다. 아트월은요, 육십오 인치 이상의 티비도 충분히 놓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액자걸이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집은요, 정말 초초초 원가 분양하고 있는 단지형 쓰리룸 타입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요. 분양 금액이 놀랍게도 일억대 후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 이 정도 사이즈면, 그리고 이 정도의 실내 공간이 구성되어 있으면 의정부에서도 분양 금액이 요즘에는 삼억이 넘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의 집은요, 원가 분양 일억대 후반, 실입주금은요 생애초 주시 삼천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분들보다 무조건 빨리 오셔서 내 집을 저렴하게 마련할 수 있는 기회거든요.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 바로 연락 주시면 제가 이 좋은 집을 바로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들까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집이더라도 굿빌라티비에서 저렴하게 내 집 만들어 보시기를 바랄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